안녕하세요. 하루한장입니다. 오늘은 그림 그리기 챌린지 5일차 되는 날이고요. 오늘은 이렇게 동자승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요. 참고로 오늘 이렇게 너무 바빠서 그림 그릴 시간이 좀 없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유를 가지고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갖자는 의미에서 바쁜 걸 무릅쓰고 아이패드를 열었습니다. 그리고 마음의 이제 평안을 얻기 위한 의미에서 이 이미지를 선택하게 됐는데, 개인적으로는 저는 다른 종교를 믿습니다. 근데 요즘에 이제 개인적으로 불교에 대한 공부를 좀 해야 될 일이 있는 관계로 불교와 관련돼서 이런저런 것들을 자료를 찾아보다가 이 그림이 눈에 띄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. 오늘도 어제처럼 퇴근길에 지하철에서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그냥 단순히 팟캐스트를 듣거나 음악을 듣거나 하는 것보다 그림을 그리니까 훨씬 좀 시간이 많이 잘 가더라고요. 물론 이제 내려야 될 역을 놓치게 되는 위험성도 있긴 하지만 그런 위험만 없다면 출퇴근길에도 그림 한 장 그리는 걸 추천을 드려봅니다. 그리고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채색이 좀 들어가 있는 그림에 도전을 해봤는데, 제가 어도비 스케치 어플에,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어플에 수채화 물감처럼 번지는 기능이 있다는 걸 얼핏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기능을 처음 한번 써보자 라는 의미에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실패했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, 이제 이후에 보시면 알겠지만, 이제 이 어플의 기능, 이 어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 어떤 것이 있고 그것을 어떤 경우에 좀 활용을 해야 하는 건가 좀 공부가 많이 부족했더라고요. 그걸 좀 더 알고 그걸 좀 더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란 생각인데, 그것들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부족했다는 걸 좀 알게 되는 그런 그림 그리기 5일차였다고 생각합니다.
이후에 이제 연필을 통한 채색을 하다가 제가 이제 뭐 물감이나 뭐 다른 그런 도구를 사용하는 그림이 이제 차후 이후에 나올 건데, 거기서 확실히 좀 제가 버벅거립니다. 이제 이 부분에서도 <laughs> 제가 이제 버벅을 계속 거릴 거예요. 앞으로 쭉 채색하는 과정에 있어서. 이제 잘 보시겠지만 제가 이제 2배속으로 지금 걸고 이 동영상을 재생하고 있는데, 잘 보시면 이제 이게 물감이 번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이제 하단에 이게 선풍기 모양을 탁 누르면 이 번지는 것이 멈추는 그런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데, 그것들에 대한 이해가 조금 제가 부족해서 얼굴 부분을 좀 채색할 때 버벅거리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있을 텐데 지금처럼 좀 많이 아쉬웠어요. 이렇게 한번 잘못 그리고 나니까 더 이상 채색하는 것에 있어서 두려움을 갖게 되더라고요. 어쨌든 차후에 제가 좀 시간을 내서 이 어플에 대한 좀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을 갖고 그것을 좀 직접 적용하거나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좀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어플에 대한 공부를 잘하면 제가 그릴 수 있는 그런 폭이 더 넓어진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. 그리면서 느꼈던 아쉬움은 이제 동자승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잖아요. 이제 동그란 머리랄지, 특히 이 그림에서는 이렇게 흘낏 어딘가를 살펴보는 눈동자의 표현이랄지, 그리고 이제 고양이를 잘 보시면 턱을 본인의 팔로 이렇게 앞발로 괴고 있는 그런 디테일한 모습이 있는데, 그런 것들에 대한 묘사를 좀 제가 잘 표현하지 못했다는 그런 아쉬움이 들더라고요. 어쨌든 그림을 잘 그리는 데 있어서 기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리고자 하는 사물에 대해서 사물이 갖고 있는 어떤 특색들을 잘 캐치해내는 것도 중요하다는 어떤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좀 잘 그런 능력을 키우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그런 오늘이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이런저런 많은 깨달음들, 이 동자승이 어떤 참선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듯이 저 역시도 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5일차였다고 생각이 되고요. 아기 동자라는 이름의 그림을 그리면서 5일차 그림 그리기 챌린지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